트로이 전쟁. 목마에 숨겨진 심리전 미학, 사실과 신화가 섞인 전쟁이지만 그 안에는 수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은 심리전의 본질이 숨어 있었다. 목마 속 진실. 트로이 전쟁의 마지막 밤. 지중해의 해가 붉게 저물 무렵 바람은 파도를 밀어 트로이 성벽 아래로 부드럽게 밀어넣고 있었다. 그리고 전쟁은 10년째 계속되고 있었다. 10년이 지났다. 칼과 창이 닿는 소리는 멈추지 않았고 트로이 성벽엔 여전히 그리스의 군기가 펄럭였다. 사람들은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조차 몰랐다. 하지만 이 밤, 전쟁은 끝나고 있었다. 그 누구도 모르게 목마 안에서. 이것은 트로이 전쟁의 마지막 밤, 그리고 목마에 숨겨진 전설적 심리전의 이야기다. 트로이 전쟁의 시작은 한 명의 여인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네. 그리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그녀를 데리고 달아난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 그리고 그녀를 되찾겠다는 아가멤논의 집착. 그리스는 연합군을 모아 트로이로 원정에 나섰다. 그 전쟁은 단순한 연애 싸움이 아니었다. 이면에는 무역로의 주도권, 지중해의 지배자가 되기 위한 힘의 싸움이었다. 그리고 분노가 아닌 자존심과 시간, 인간의 어리석음이 쌓인 전쟁이었다. 전쟁은 전장뿐 아니라 마음까지 망가뜨렸다. 트로이 전쟁 중 그리스의 영웅 아이아스는 아킬레우스의 갑옷을 놓고 오디세우스와 경쟁했다. 결국 오디세우스가 갑옷을 차지하자 아이아스는 자존심의 상처를 이기지 못하고 칼로 자신의 가슴을 찔렀다. 이 전쟁은 영웅을 세우기도 했지만 영웅의 영혼을 부숴버리기도 했다. 10년의 포위전. 트로이의 성은 무너지지 않았고 그리스의 군대는 지쳐갔다. 그리고 그때 한 명의 지략가가 움직인다.
그의 이름은 오디세우스. 힘이 아니라 머리로 싸우는 자. 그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가 이긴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겼다고 믿게 만들자. 그리스군은 갑자기 철수하는 척했다. 그들이 남긴 것은 단 하나, 거대한 목재말, 무기를 내려놓은 듯한 침묵, 그리고 평화처럼 보이는 조용함. 트로이 사람들은 말 안에 숨은 함정을 알지 못한 채 그것을 승리의 상징이라 믿고 성 안으로 끌어들였다. 그날 밤 트로이 성 안은 축제로 들떴고 포도주가 넘치고 아이들은 거리에서 뛰놀았으며 하프 소리와 불빛이 성 안을 물들였다. 하지만 말 안에는 그리스의 정예 병사 30명이 조용히 숨죽이고 있었다. 밤이 깊어지고 트로이의 불빛이 꺼질 무렵 그들은 목마에서 나와 성문을 열었고 다시 돌아온 그리스군은 불꽃과 비명으로 도시를 집어삼켰다. 트로이는 무너지지 않았다. 믿음으로 스스로 무너졌다. 이 전쟁은 무기로 이긴 것이 아니다. 상징과 자만심, 그리고 인간의 믿음을 이용한 심리전이었다. 10년간의 피로, 갑작스러운 철수, 거대한 목마, 그리고 승리했다는 착각. 이 모든 것이 교묘하게 짜인 하나의 시나리오였다. 트로이는 힘으로가 아닌 마음으로 무너진 것이다. 트로이 목마는 전설이 되었고 그 후 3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누군가의 말 속에서 함정을 발견하고 때로는 성 안에 목마를 들이고 나서야 후회한다. 전쟁은 언제나 눈앞의 적이 아닌 내 안의 자만과 욕망에서 시작된다. 그 밤 트로이의 아이가 불길 속에서 외쳤다는 말이 있다. 아버지, 그 말은 왜 말하지 않았나요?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our moments miles above. I just need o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to back then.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 know I'm floating on this dream, but soon comes morning. For now I'll embrace our wondrous sea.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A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m diving in, falling stars, a lovely start. Swimming in the deep, deep blue.